성철 스님께서 옛날에 그 선방수자들에게, 기자들한테 내 말에 속지 말아라. 내는 사기만 치고 가는 사람이다. 라는 그 말의 깊은 뜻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상대의 말 한마디에, 단어 하나에, 문장 하나에 화가 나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좋아하기도 합니다. 이 외에 우리는 원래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무에서 유로 왔다가 유에서 머물다가 또 무로 갑니다. 그러나 유무가 본래부터 없는 것인데 여러분들은 남의 말 한마디를 아주 심도 있게 생각하는 그 자체는 바람잡고 시비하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상대의 생각을 말로서 표현했는데 자기 생각과 다르다고 화를 내고 고함을 지르고 야단을 치는 것은 전체적인 면으로 볼 때에는 참 무서운 일입니다. 우리는 바둑을 뜰 때 보면은 한쪽 구석을 보고 바둑을 뜨면 100% 지게 됩니다. 바둑판 전체를 보고 떠야 되는 것과 같이 우리 불교 공부는 전체를 보는 겁니다. 우주 전체를 본다면은 순간적으로 한 사람이 기분 나쁜 소리를 한다고 해서 귀를 기울이고 얼굴에 핏대를 올리고 고함을 지르고 이렇게 하지를 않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들께서 상대가 말 한마디 하는 데서 화를 낸다면은 짐승과 똑같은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뭐 명예훼손, 지금에는 보니까 명예훼손도 있고 법원의 재판 받는 것을 가끔 가서 제가 한번 방책을 해보면은 아무것도 아닌데 그걸 가지고 확대 해석해 가지고 명예를 손상시키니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참 어리석구나, 바람잡고 시비 거는구나, 이거와 똑같은 행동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전체적인 인간 삶을 통해서 전체적인 맥락으로 본다면은 길 가는 나그네입니다. 길 가는 나그네는 그 길을 가다가 보면은 경치 좋은 곳도 있고 경치 나쁜 사람 곳도 있고 옆에서 시비 거는 사람도 있고 또 자갈밭도 있고 또 좋은 아스팔트도 있고 기차도 탈 수 있고 걸어갈 수도 있고 자전거로 갈 수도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는 목표를 생각한다면은 순간적인 어떠한 자극에 대해서 민감한 반응을 나타낸다는 그 자체가 부끄럽고 우스운 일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말 한마디에 그렇게 열 올릴 필요가 뭐 있습니까? 내가 저 사람들하고 관계 유지를 잘하기 위해서는 여간한 소리를 해도 그저 우리의 우정과 우리의 발달된 인생 관계를 성숙하게 만들기 위해서 모든 것을 참으면 안 됩니다. 참는다 하는 것만큼 괴로운 게 없습니다. 참는 것이 아니고 소화시키고 받아들이고 포용하고 이해하고 양보한다면은 여러분들은 남하고 절대 경쟁 상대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금강경에 보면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라 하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은 아상, 나는 그래도 니는 아파트 뭐 단독 빌라에 뭐 13평짜리 살지, 너는 월세방에 살지, 너는 뭐 아주 아파트 뭐 15평에 살지, 나는 아파트 50평에 산다. 너는 그래도 뭐 조그만한 소형차 타고 다니지, 소형차도 없지, 나는 그래도 벤츠 타고 다닌다 라고, 내가 니보다 더 낫다, 내 인물이 그래도 니보다 더 잘생겼다 라고 생각하는 것을 아상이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인상이라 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남과 나를 구별하는 방법에 있어서 나는 그래도 서울 명부대를 나왔고 나의 직장은 그래도 대학 교수인데 너는 뭐 초등학교도 뭐 동생 보고 너는 초등학교도 못 나왔고 너는 뭐 쓰레기 청소부 하고 있지, 이런 식으로 지식적인 면과 직장적인 면으로 상대에게 비교하는 것을 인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상, 중생상이라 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종교를 믿는 과정에서 저는 불교 입장에서 이야기한다면 나는 적어도 금강경, 화엄경을 공부하고 있는데 니는 뭐 아비라 기구도 하고 있네. 이제 천수경도 제호하고 그 믿음, 신앙적인 측면에서 서로의 척도를 가름하는 것을 중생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수자상이라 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오래 산다 하는 그런 말이 아니고 내가 참 나는 깨쳤다, 나는 깨달은 사람이다, 나는 완전히 더 배울 것이 없다라고 교만과 자만과 독선적인 그런 면에서 자기의 주관을 확립하고 있는 사람을 중생 수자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가지고 있는 이상은 여러분들은 즉비보살, 다시 말해서 부처를 보지 못한다라는 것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 부처라 하는 것이 뭐냐? 평화를 말하고 평안을 말하고 안락을 말하고 평온을 말합니다. 우리는 이 지구상에 있는 동안에 평온하게 잘 지내다가 웃으면서 죽을 수 있는 그런 멋진 부처님과 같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하는 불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